나의 왕관을 벗어드리는 것. 이거 하려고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왕관 쓰려고 이 자리에 나오신 게 아니고요. 주님 앞에 내어드리기 위해서 나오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 앞에 나와 얼굴 내미는 것, 이게 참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얼굴 보여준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여러분, 얼굴을 보여준다는 건 자신을 알리는 거고요. 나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산에 갔는데 산에 단풍 졌을 때 산에 가가지고 그 단풍나무를 보면서 여러분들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보통 가면 와 예쁘다 멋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그분은 이렇게 외쳤답니다. 야, 너보다 더 대단한 내가 왔다, 나를 봐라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웃을 게 아니고요. 그게 진짜 맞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중에 누가 제일 대단한 피조물이에요? 나예요. 여러분이에요.
아멘.
여러분의 얼굴을 자연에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 보고 감탄하기 전에 그것들이 나를 보고 와 대단한 분 오셨다 할 수 있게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 얼굴 보여준다는 건요, 나를 알리는 거고요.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내년 지금 사월 달에 총선이 있다고 지금 여러분 갈 때마다 제가 보는데 현수막이 엄청 걸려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현수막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그게 다 얼굴이 하나씩 그려져 있다는 거예요. 자기 얼굴들 알리려고 해서 얼굴 다 내놨어요. 여러분, 너나 나나 그냥 모두 얼굴 알리겠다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 자기를 알리는 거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거 왜 나오셨어요? 하나님 앞에 얼굴 보여주려고 나오셨어요.
아멘.
뭐, 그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우, 나같이 다 늙어갖고 얼굴 쭈글쭈글한 얼굴 보여주면 뭐 한다고 그런다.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다 귀하고 아름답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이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는요, 다 예뻐요. 내 눈에도 다 예쁘게 보이는데요. 뭐 하나님 오죽하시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건 얼굴만 딱 내밀고 마음은 다른 데가 있으면요, 의미 없습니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선 보러 가는데 마음이 전혀 없는데 선 보러 가는 경우, 얼굴 표정에 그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은 억지로 따라 나왔구나. 보이거든요. 그러면 상대방도 별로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얼굴 표정이 그렇게 보이면 저 사람이 날 싫어하는데 내가 좋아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나 이렇게 되잖아요.
기왕에 주님 앞에 나오신 거 여러분의 마음을 다 비우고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 네, 인상 쓰지 마시고 인상 쓰지 마시고 네, 제가 여기에서 보고 있으면 인상 쓴지 안 쓴지 다 보이거든요. 어떨 때는 한 번씩 무서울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러지 않게 네, 정말로 기분 좋게 그렇게 얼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요즘 훈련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얼굴 보여주기예요. 얼굴 보여주기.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새벽 예배, 목사가 새벽 예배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새벽 예배 시간 빼고 또 교회 나와 있어 보는 시간을 갖는 것. 그래서 일명 얼굴 보여주기 시간이에요. 하나님한테 한 번 더 얼굴 보여주고 싶은 마음. 물론 교회 나와야 하나님께 얼굴 보여주는 겁니까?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하나님 앞에 얼굴 보여주자 하는 마음으로 교회 나와 앉아있는 거예요. 어떤 땐 기도도 하고 어떤 땐 찬양도 하고 어떤 땐 그냥 앉아만 있다가 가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나와 안 있는 거예요. 안 쉽더라고요. 어렵더라고요. 여러분, 교회 바로 옆에 사택이니까 쉬울 것 같죠? 그냥 여기 금방 올 것 같죠? 그런데 저기에서 여기 오는 시간이요, 그 거리가요, 아, 참 힘들어요. 예. 금방일 것 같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야, 우리 성도들도 그러겠다. 나는 여기에서 여기 오는 걸 힘들어하는데, 예, 우리 성도들은 나보다 훨씬 멀리 계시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나오는 게 힘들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나와 앉아있으면요, 그냥 좋더라고요. 그냥 좋더라고요. 그런 생각 들어요. 예. 여러분, 시집간 딸들, 예. 친정 생각만 해도 좋잖아요. 그러죠? 예. 또 생각만 해도 좋은데 시간 내서 진짜 갔어요. 그래가지고 엄마 얼굴만 봐도요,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예. 모든 시름 걱정 다 잊어버리고 그냥 괜히 웃음 나잖아요. 얼굴, 엄마 얼굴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괜히 좋잖아요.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자주 얼굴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등불 켜는 이야기, 하나는 진설병에 떡을 올리는 이야기. 이미 출애굽기에서 다 이야기 한번 했습니다. 성막 짓는 거 이야기하면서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또 나왔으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뭐 가져오라는 이야기예요? 기름 가져와라. 무슨 기름이요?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성지순례 가가지고 예, 이 찍어온 사진인데 이게 뭐냐면 기름틀입니다. 기름틀. 올리브 기름 짜는 틀이에요. 여기 보면 예, 돌멩이가 큰 게 세 개가 있죠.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기름을 짜는데 어떻게 짜냐면요, 이스라엘에서 맨 처음에 저 위에 있는 나무 있죠. 돌 하나도 안 올리고 나무만 갖다가 예, 그 위에다가 예, 해서 짚어줘요. 이쪽 있는 데에다가 예, 사진이 안 찍혔는데 이쪽 있는 데가 나중에 찍어놓고 나니까 설명해 주더라고요. 이쪽에다가 예, 올리브를 자루에다 담아가지고 저쪽에다가 갖다 올려놓는데요. 자루에다 담아서. 그리고 예, 이 나무로 가서 잡고 쫙 당겨요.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름이 쫙 나와가지고 이렇게 흐릅니다. 그래갖고 여기에 기름이 이제 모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오는 첫 번째로 짠 기름, 이게 순결한 기름입니다. 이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여기 있는 이 돌을 하나를 여기에 줄로 가서 매달아서 겁니다. 그리고 쫙 눌러요. 그러면 그게 두 번째 짠 기름이에요. 그 기름은 사람들이 음식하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세 번째 돌 하나를 이제 더 걸어요. 그럼 돌이 두 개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쫙 짜면 세 번째 짜는 거예요. 이거는요, 미용, 얼굴에 바르든지 아니면 화장품 만드는 데 사용된다. 마지막으로 돌 하나 맞아 더 올려서 네 개를 다, 세 개를 다 걸어가지고 딱 짜고 나면 마지막 이제 나오는 기름인데 그 기름은 집에서 등불로 쓰는 거예요. 등잔. 여러분, 그 중에 어떤 기름 드리는 거라고요? 처음 거. 처음에 딱 짜가지고 나오는 그걸 순결한 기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가장 먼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가장 처음 것 드리는 것, 이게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처음 것을 요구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예, 시간도요, 언제 드리는 시간을 제일 귀하게 봐요? 새벽 시간. 새벽 예배 나와 기도 드리는 걸 하나님이 그래서 그렇게 기뻐하십니다. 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잠에서 깨어서 제일 먼저 어떤 말부터 하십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하는 말은 어떤 말을 제일 먼저 하십니까? 감사의 말씀을 하십니다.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씀하시고, 사람 만나서도요, 사람에게, 처음으로 본 사람에게 좋은 말 하셔야지 짜증내고 성질내는 말 하면 안 되는 거죠.
처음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순결한 기름으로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나온 기름으로. 아울러 그 등불은 어떻게 해라 그랬어요? 끊임없이 켜두라 그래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등잔불 켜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불은 꺼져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늘 켜져 있어야 돼요. 특별히 성막은 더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막에는요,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성막에는 뭐가 없을까요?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없어요. 저희 교회도 옛날엔 창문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창문이 쫙 가렸잖아요. 다 리모델링 하면서 네 개 남기고. 여러분, 성막엔 창문이 없어요. 성막을 덮는 막도요, 휘장만 하나 딱 덮으면 그래도 안에가 비출 텐데 그 위에다 염소털로 만든 막을 덮고 염소 가죽으로 덮은 덮, 덮개를 또 씌우고 그걸로 부족해서 또 해달의 가죽으로 또 덮고 빛이 들어올래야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니, 깜깜해도 너무 깜깜해요. 그런데 거기에 등잔불 하나 탁 켜놓으니까 보이는 거죠. 여러분, 등잔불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물론 그 등잔불의 가지가 일곱 개가 돼서 예, 불은 일곱 개가 켜집니다. 그러네 그것을 날마다 켜두라 해요. 매일. 그러면서 켜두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예, 때로는 점검도 해야 되잖아요. 불에 기름도 부어줘야 되고요. 또 심지도 갈아줘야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예, 아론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매일 아침마다 가서 등잔불을 점검하는 거예요. 뭐 그걸 어떻게 점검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으니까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는 말이 학자들 말로는 세 개 점검하고 그 다음에 세 개 꺼가지고 초 심지 갈고 기름 붓고 세 개를 다시 놔두고 켜고 그 다음에 네 개 끄고 예, 뭐 하고 뭐 이렇게도 한다 소리도 하는데 그런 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좌우간 그 안에 빛을 계속해서 비춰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빛은 뭘 의미하는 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랬어요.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등잔대의 빛은요, 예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만이 세상의 참빛이에요. 그 빛을 받아 우리가 살아갑니다. 성막의 등불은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빛을 받기 위해서는 그런데 뭐가 필요해요? 기름이 공급돼야 돼요. 기름이 공급돼야 돼요. 기름이 없이는 그 빛을 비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그래요? 끊임없이 그 기름을 공급해야 된다고 해요.
여러분, 그럼 그 기름은 뭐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름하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된다고 했어요? 성령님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님을 우리가 공급할 수 있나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기름은 성령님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의미가 달라지죠. 그러면 오늘 말하는 성령, 예, 기름은 그럼 뭘까요? 기름을 이야기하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으로 한번 가셔야 돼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마지막 날에 대한 비유에 나오는데 거기에 누가 나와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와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뭐를 준비했어요? 등불만 준비한 게 아니라 기름도 같이 준비했어요. 그래서 예, 신랑이 올 때 같이 그 신랑과 함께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그 기름은 뭘 의미할까요? 성령님? 그러면 말이 안 되죠. 다섯 처녀는, 그럼 미련한 다섯 처녀는 예수를 안 믿었나요? 그들도 예수 믿은 사람들이거든요. 예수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들에게 성령이 없었다고 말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기름은 그럼 뭘 의미할까요? 단순하게 성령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령님의 기름이 맞다라면 단순히 성령님만 준비한 것도 아니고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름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하는 말을 잘 보세요. 무슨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하는 것 같이, 무슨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여러분, 이겁니다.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니고 내 말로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하나님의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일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름인 거예요.
예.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 봉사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전도하는 거 필요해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하는 것 같이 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힘을 가지고 가서 일하는 거예요. 가끔 그런 경우 많이 봤어요. 저 청년 때도 교회 일 열심히 해요. 정말 열심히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교회 안 와요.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안 와요. 그래서 찾아가서 왜 안 오냐고 물어보면 하는 말이 이제 지쳤대요. 못하겠대요.
야, 그거하고 교회 안 나오는 건 무슨 상관이냐 그랬더니 열심히 하다가 교회도, 예, 교회는 나오는데 또 이해시킬까 봐 못 나가겠대요. 무슨 말이냐면 내 힘으로 하니까 그래요. 내 힘으로 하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지치는 거죠. 힘든 거죠. 쓰러지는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내 힘으로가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그 일 하는 것만이, 그렇게 해서 하는 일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 했던 그 일, 내 힘으로 하는 열심, 하나님 그건 못 받으시는 거예요. 왜? 거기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순결하지 못한 게 들어있어요. 누구의 것이요? 내 것이 들어있어요. 그 기름은요, 받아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결한 기름이라는 말은 오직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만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그 베드로전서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려 합니다.
아멘.
누구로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거예요.
네.
여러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는 일, 그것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내 노력, 내 수고, 내가 했다 말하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거는 누가 받는 거예요? 내가 영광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에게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무궁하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쓰러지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 순결한 기름. 여러분, 그래서 그런지 올리브 기름인데요. 감람을 짜는 거라 했잖아요. 올리브 기름에는요, 불을 아무리 피워도 그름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짜내는 기름은요, 뭐가 나와요? 그름이 나와요. 저 어렸을 때 친구 집에, 우리 동네에 무허가 주택에 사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은 전기가 공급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호롱불을 키웠거든요. 그런데 그 집에 가면 천정이 검해요. 왜? 기름으로 인하여서 그름이 생겨가지고. 왜 그런지 몰랐어요, 어렸을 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 그래서 그랬구나. 올리브 기름은 그런 건지 그런 그름이 없다는 거 알았으면 좀 알려줬을 텐데 몰랐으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순결한 기름은요, 그름이 없다니까요. 더러운 게 끼지 않는 거예요. 온전히 누구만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무슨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내 힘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 났을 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된다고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아멘.
누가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왜? 내가 한 게 아니니까. 그 빛만이 진정한 빛이 되는 거예요. 그 빛만이 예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아멘.
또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요, 주님 앞에 뭐 해야 된다고요? 얼굴 비춰주셔야 됩니다. 얼굴 비춰주셔야 돼요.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봅니다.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여러분, 안식일마다 항상 진설하는 거예요. 안식일이 되면 진설병을 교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떡은 단순한 떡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떡의 크기가 장난이 아니라니까요. 오늘 본문에도 그 이야기 나오잖아요. 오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덩이를 십분의 이 에바로 하여. 떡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몇 개요? 열두 개. 크기는요? 십분의 이 에바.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십분의 이 에바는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리터로 따지면 사 점 사 리터입니다. 떡 하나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 이것만 해요. 진짜 들기도 힘들어요. 이것만 하다고. 그러면, 그런데 그게 열두 개예요. 여러분, 진설병상 크기는 이거보다 더 작습니다. 광대상보다 더 작아요. 여기에 열두 개. 그런데 우리는 사진을 볼 때 항상 이런 사진 맞죠? 넘겨. 이렇게 돼 있는 사진 보셨을 거예요. 어떤 거는 이렇게 옆으로 열두 개, 네, 두 줄 놓았으니까. 아니요. 어떤 거는 이렇게 위로 열두 개 쌓는 거. 여러분, 떡 크기 봐보십시오. 이게 사 점 사 리터짜리 떡 하나가 크기 같이 보입니까? 잘못 그려졌다는 이야기. 진짜 진설병은 어떻게 되느냐? 한 장 더. 이게 맞아요. 저도 몰랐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성경을 보면서 공부하다가 유튜브를 보고 뭐 하면서 배운 거예요, 저도. 그러다가 책을 하나 봤는데 이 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여러분, 저 크기 그냥 쌓아놓으면요, 사 점 사 리터짜리가 한 세 개만 쌓아놔도 위에 밑에 거는 눌려버릴걸요? 떡같이 안 보일걸요? 우리 흔히 말로, 흔히 하는 말로 뭐가 박 찌그러지면 떡 됐네 그러는데 진짜 그렇게 될걸요? 여러분, 저렇게 해서 쌓아놓은 게 열두 개씩 두 줄로 해서 쌓는 거예요. 그리고 맨 위에는 뭐를 올려요? 숟가락하고 돼 있잖아요. 거기에 유향 집어넣는 거예요. 유향. 성경에 보면 그렇게 써져 있어요. 유향 올리라. 그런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진설병이라는 이름의 이 떡의 원래 원어 이름은 뭐냐면 레헴파님이에요. 레헴파님. 레헴이라는 것 떡이란 뜻이에요. 파님이라는 것 얼굴들이에요. 얼굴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얼굴떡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얼굴들의 떡. 여러분, 이 진설병이 얼굴들의 떡이에요. 여러분, 이 얼굴이 누구의 얼굴일까요? 하나님의 얼굴이요? 아니요. 어떤 학자는 그렇게 말하기도 하던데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이면 열두 개나 만들 필요가 없죠. 하나면 되죠. 아니면 삼위일체 하나님과 세 개만 만들면 될까요? 그런데 열두 개예요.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지파들을 이야기해요. 특히 본문, 오늘 본문 팔 절을 봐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여호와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 영원한 언약이니라. 아멘.
어디에다가? 여호와 앞에 진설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얼굴이면 그걸 왜 하나님 앞에다 놔요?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열두 개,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그럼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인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이 늘 어떻게 해야 돼요? 안식일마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셔야 돼요.
아멘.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어떤 이야기입니까? 주일마다 여러분의 얼굴이 예, 하나님 앞에 올라와 주셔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의 얼굴을 하나님 앞에 주일마다 뭐 해야 돼요? 보여주셔야 돼요.
아멘.
예. 여러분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제 얼굴 와 있습니다. 하나님 제 얼굴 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보여주셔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여러분 얼굴을 얼마나 보고 싶어 하시면 주일마다 안식일마다 그걸 진설해 올려놔 라고 이야기했겠어요. 여러분, 주일마다 얼굴 보여주는 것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안식일마다 보여주셔야 돼요. 그러면 주일날만 딸랑 보여주고 이제 보여줬으니까 됐죠? 아니요. 여러분, 성경 제대로 보셔야 된다니까요. 안식일에 내놓고 그거 치우라 그랬는가요? 아니요. 매 일주일 내내 그 자리에 놔두셔야 돼요. 여러분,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계속.
여러분 오셔가지고 여기 오늘 오셨으니까 이제 안 가고 집에 여기 계속 계셔야 된다는 이야기일까요? 아, 그 말 아니고요. 여러분, 얼굴은 가셔도 돼요. <laughs> 여러분의 얼굴은 가셔도 된다고요. 대신에 뭐는 놓고 가실까? 마음은 놓고 가셔야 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의 심령, 여러분의 마음이 늘 어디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계셔야 돼요.
아멘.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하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의 얼굴은 여기 와서 얼굴 보여주고 예배드리고 가셔요. 가서 여러분들이 일하셔야 되니까. 그러나 뭐는요? 여러분의 마음은 항상 여호와 앞에 진설되어 있어야 된다고요.
아멘.
늘 있어줘야 돼요. 그런데 있어주는데 어떤 마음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 마음 놓고 가면 될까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 칠 절에요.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음을 보셔야 돼요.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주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다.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유향을 함께 올리라는 거예요. 유향. 여러분 유향은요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찾아왔던 사람들이 있죠. 누구요? 동방박사.
동방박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올 때 그냥 오지 않았어요? 예물을 들고 왔어요. 뭐를 들고 왔어요?
황금 양과 몰약
황금과 유향과 몰약. 여러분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유향.
유향이에요. 왜요? 이 유향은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즉 여러분 그 동방박사들이요 예수님 앞에 자신들의 신앙 고백한 걸 예물로 보여준 거예요. 황금은 왕을 의미하는 거고요. 유향은 선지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몰약은 제사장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신 분을 의미하는 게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그걸 가져다가 예, 드렸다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당신이 우리의 왕이시고 당신이 우리의 선지자이고 당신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제사장입니다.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유향을 갖다 얼굴떡 위에다 올렸다라는 말은요 어떤 의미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품어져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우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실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실 때 그냥 나와 앉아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안에 항상 어떤 마음을 품고 앉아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아멘.
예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고백이 있어야 된다고.
아멘.
다시 말씀드려요. 동방박사들이요. 그 마음 가지고 왔어요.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황금과 유향과 몰약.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나의 진정한 메시아로 인정하는 그 마음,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하나님이라는 그 고백, 그걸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설병 위에 유향을 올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부터 대림절이 시작됐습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이 오시는 걸 기뻐하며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저희들이 기쁨으로 준비하는 그 기간을 대림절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강림을 기다리면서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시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순결한 기름과 같이 성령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거룩한 삶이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온전히 인정함으로 유향을 머리 위에 올리고 있는 그 진설병처럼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인정하며 살아드리겠습니다 하는 고백으로 여러분의 얼굴을 늘 하나님 앞에 보여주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안식 주일만 이 자리에 나와서 얼굴 딸랑 보여주고 끝나는 삶이 아니라 제가 시작할 때 이야기했잖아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얼굴 보여주기 위해 훈련하고 있다. 여러분들도 아울러 같이 한번 해보시고 언제든지 교회 한번 와서 얼굴 한번 내밀고 가시는 거예요. 쉽지도 않지만 어렵지도 않아요. 할 수 있습니다. 성탄절까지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삶에 순결한 기름과 거룩한 유향을 품는 얼굴떡이 되시는 귀한 신촌교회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순결한 기름의 삶으로 주님을 품은 얼굴떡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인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내가 주의 순결한 기름을 드리기 원합니다. 늘 주님 앞에 진설된 얼굴떡으로 주님 앞에 내어주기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만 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부정한 나를 하나님 정결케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심령이 온전히 주님의 뜻을 좇아 순결한 기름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진설된 향으로 하나님 떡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의 모습을 보이며 살아가는 하나님 거룩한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에 합당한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룩한 기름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원합니다.
또한 정결한 아버지 하나님 순결한 기름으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주님의 그 신성, 주님의 그 거룩하심을 기억하며 인정하며 그 유향을 품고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진설병처럼 내 얼굴을 주님 앞에 내어 비치며 살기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으로 내 뜻대로 세상 기준과 가치대로가 아니라 성령 따라서 행하는 아버지 하나님 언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받아 도우시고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며 주님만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따라서 행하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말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성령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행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 삶의 모든 것 내어 주옵소서.
부정한 나를 정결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
주님 나